통기타 하나 메고 자유롭게 여행 다니는 로망, 누구나 한 번쯤 가져봤을 텐데요. 최소한의 예산으로 통기타에 입문해보는 계획을 짜보도록 하겠습니다. 옥션과 쿠팡에서 입문자 연습용 기타 키워드로 검색해서 구매 수량과 가격을 살펴보면 2022년 6월 기준 옥션에서는 이 제품과 이 제품이 많이 팔렸고 쿠팡에서는 이 제품과 이 제품이 많이 팔렸네요. 옥션이든 쿠팡이든 네이버 쇼핑이든 판매량 많은 순에서 후기를 읽어보고 내가 생각하는 예산 규모에 적당하다 싶은 제품을 구입하면 큰 문제는 없다고 생각합니다. 물론 당근마켓에서 구해보는 방법도 있겠지만 아직 우리는 악기의 상태를 체크할 줄 모르니 새 제품 중 예산에 맞는 제품을 추천합니다. 학습은 유튜브에 통기타 독학 키워드로 검색해보면 많은 채널에서 초보자를 위한 강좌를 진행하고 있습니다. 마음에 드는 채널에 들어가서 재생 목록을 누르고 목록 주제 중 초보자를 위한 강좌를 한 번씩 들어보시고 본인과 잘 맞는 강좌를 선택하시면 됩니다. 독학으로 배우다 보면 궁금한 부분이나 어려운 부분 등 다른 사람들과 소통을 하고 싶은 마음이 커지는데요. 지금 배우고 있는 유튜브 채널 선생님께 올려주신 영상에 직접 댓글로 질문하는 게 가장 확실하고, 또 다른 방법으로는 네이버에서 통기타 키워드로 검색하면 지역별, 세대별, 주제별로 커뮤니티에 가입할 수 있습니다. 일단은 이 정도 세팅하시면 독학으로 통기타를 시작해 볼 수 있는 최소한의 준비는 된 것 같습니다. 모든 일은 일단 시작하는 게 가장 어려운 일인 듯 합니다. Reful TV는 시니어의 새로운 도전을 응원합니다.